자라, 에이치앤엠과 함께 세계 스파 시장을 분할 중인 곳이 있죠. 바로 유니클로입니다. 하지만 유니클로는 원래 지금처럼 스파 브랜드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유명 브랜드 옷을 떼다 파는 할인 매장, 말하자면은 규모가 좀 큰 편집숍에 가까웠죠. 그런데 이 평범한 옷가게를 글로벌 브랜드로 바꿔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유니클로의 창업자 야나이 다다시죠. 그렇다면 야나이 다다시는 대단히 천재적인 경영자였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대학 시절엔 마작이나 빠친코에 빠져가지고 살았고요. 첫 직장도 구 개월 만에 때려치운 인물입니다. 게다가 아버지 회사에 들어가선 회사 일에 또 어찌나 깐깐하게 확 간섭을 했는지 어릴 적부터 자신과 함께 자란 형과 같은 직원을 제외한 회사 임직원 전원을 퇴사하게 만들게 됐죠. 한마디로 성격적인 단점도 크고 실패도 엄청나게 많이 한 도련님인 거죠. 그런데 이 망나니 도련님이 만든 유니클로가 어떻게 전세계 스파 시장을 주도하게 됐을까요? 야나이 다다시가 쓴 성공은 하루 만에 잊어라를 보면 성공하게 된 비결이 잘 보입니다. 책이 다루는 시점은 이천 년대 유니클로인데요. 유니클로가 일본의 전국적인 브랜드로 떠오를 수 있었던 플리스의 성공과 함께 플리스 유행 이후의 침체, 그리고 그 이후의 재기를 다다시 회장의 입장에서 다룬 책이죠. 좀 더 엄밀히 말하자면요, 각각의 사건과 상황, 인물에 대한 단상을 묶어놓은 책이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가다듬은 전체적인 메시지는 없지만 대신 다다시 회장의 날것에 가까운 생각을 엿보기엔 딱 좋죠. 그런데 이 책에서조차 본인이 경험한 실패가 너무 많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일시적 성공으로 묘사된 부분도요, 더 지나가서는 실패로 끝난 경우도 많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요, 야나이 다다시 회장이 직접 쓴 책을 통해서 실패투성이었던 창업자가 어떻게 실패를 자산으로 바꿨는지에 대해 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유니클로가 그저 그런 옷가게에서 잃어버린 삼십 년의 기간 동안 어떻게 매 십 년마다 매출이 세 배씩 성장해서 매출 삼십조 원이 넘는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말이죠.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유니클로의 탄생과 그 맥락부터 얘기를 해야 됩니다. 경영자가 되기 이전의 야나이 다다시를요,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은 그냥 도련님입니다. 아버지인 야나이 히토시가 신서복 매장 오고리 상사와 더불어서 건설사를 운영하던 성공적인 기업인이었기 때문에 나름 유복하게 자랐거든요. 어느 정도였냐면요, 와세다 대학 이 학년 때 아버지한테 이백만 엔을 받아서 세계 일주를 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백만 엔이면은 지금도 이천만 원 정도니까 적지 않은 돈이잖아요. 그런데 이 육십 년대 후반 당시에는요, 일본에서 대졸 신입 월급이 삼만 엔 정도 할 때였습니다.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금이었던 거예요. 대학 시절 내내 영화, 빠친코, 마작 뭐 이런 데 빠져가지고 의욕 없는 대학 생활을 보냈고 진로나 갈 회사도 못 정한 채로 그대로 졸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결국 아버지의 인맥으로 지금 현재 일본의 대표적인 소매 리테일 기업인 이온 리테일의 전신 자스코에 취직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싫증이 나가지고요, 구 개월 만에 퇴사를 하고 맙니다. 그래서 갈 곳이 없으니까 어떻게 했냐? 친구 집에서요 육 개월간 얹혀 살았어요. 자, 이렇게 아들이 노답의 인생을 <laughs> 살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이런 연락을 한 거죠. 할 거 없으면 집에 와서 일이나 해라. 이 말에 고향으로 돌아와가지고 오고리 상사에서 남성복 매장을 담당하게 되고요. 자, 그렇게 고향에 돌아와서 아버지의 남성복 사업을 물려받아서 경영을 하기 시작했는데 여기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뭐 구 개월 잠깐이지만 자기 딴에는 자스코의 선진적인 시스템 하에서 일해봤답시고 회사 일에 일일이 다 간섭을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능력도 부족하고 경험도 모자란 도련님이 갑자기 회사로 돌아와가지고 회사 일 하나하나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다 일일이 손을 대고 micro managing을 하니까 몇십 년간 일했던 사람들은 얼마나 빡치겠냐고요. 결국 어렸을 때부터 자기네 집에서 숙식하면서 같이 자란 우라 도시하루라는 직원을 제외한 모든 직원들이 나가버렸습니다. 여기에 심지어 자기보다 열두 살 많았던 사촌 형까지 포함해서요. 여기까지만 보면은 무능한 이세가 회사를 망치는 전형적인 코스죠. 근데 신기한 건 바로 이 시점에 야나이 다다시가 포텐을 터트려버렸던 겁니다. 아버지 때부터 일해온 선배들의 줄퇴사를 본 다다시는요, 이후에 조용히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기 시작했어요. 나름 엄청나게 충격이었겠죠. 그리고 마쓰시타 고노스케, 레이 크록, 피터 드러커 등이 쓴 다양한 경영서적들을 탐독하면서 스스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 물론 능력 없는 사람이 책 몇 권 본다 해가지고 사람이 갑자기 달라진 건 아니지만은 스스로를 돌이켜보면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타진해봤다는 거죠. 그 결과 지금처럼 회사를 변함없이 운영하는 건 가능성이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하던 대로가 아니라 경쟁자들과는 다르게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다시는요, 자신이 대학생 때 세계 일주를 하면서 가본 미국에서의 경험을 떠올렸어요. 다다시가 굉장히 내성적이었는데 옷가게에 갔을 때 점원들이 막 와서 호객하고 어 이것도 사보세요, 이거 줘보세요, 이것도 입어보세요, 저것도 입어보세요, 고객님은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세일즈하는 걸 엄청나게 부담스럽게 느꼈거든요. 그래서 마치 레코드 가게처럼 손님들은 자유롭게 매장을 돌아다니면서요, 뭐 음반을 고르고 음반을 들어보기도 하고, 직원들은 뭐 손님들이 그렇게 하든가 말든 간에 직원들은 그냥 손님이 원하는 상품만 채워주는 그런 옷가게를 떠올렸던 거죠. 그래서 그런 미국 스타일의 창고형 매장을 천구백팔십사 년 히로시마 뒷골목에 오픈합니다. 유니크 클로징 웨어하우스. 바로 지금의 유니클로죠. 인트로에서도 얘기했지만요, 초창기의 유니클로는 지금과는 좀 많이 달랐습니다. 지금처럼 옷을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요, 여러 유명 브랜드들의 옷을 떼와가지고요 저렴하게 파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자면 좀 규모가 큰 편집샵에 가까운 형태였던 거죠. 그리고 이 유니클로 일 호점이 큰 성공을 거두면서 자연스럽게 이 호점을 냈지만은 이 이 호점은 그야말로 폭망을 해버립니다. 일 호점의 성공에 취해가지고 상권 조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낸 결과였던 거죠. 그래서 이후에 다다시의 유니클로를 보면요, 성공 후에 실패, 그리고 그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서 수정을 한 후에 다시 성공으로 이끄는 코스를 반복하게 되는 거죠. 편집숍에 가까웠던 유니클로가 스파 브랜드로서의 전환을 시도한 건 천구백팔십육 년의 일이었습니다. 다다시가 홍콩에 갔을 때요, 방문했던 지오다노의 폴로 셔츠 때문이었어요. 특별히 고급은 아니었는데 그게 가격이 품질 대비 너무 저렴했던 거예요. 그 비결이 뭐였냐? 지오다노가 도매를 거치지 않고 공장과 직접 계약을 맺는 방식 때문이었죠. 그것도 그냥 물건 떼와서 파는 게 아니라요, 다 디자인들을 자신들이 직접 해가지고 공장에 대량 생산을 의뢰해서 직매입하는 방식이었어요. 이런 방식으로 생산한 옷들을 전량 매입하는 리스크를 지는 대신에 압도적으로 저렴한 가격을 실현할 수 있었던 거죠. 바로 지오다노의 그런 사업 방식을 보고 다다시가 바로 꽂혀버린 거죠. 이후에 유니클로도 이걸 벤치마킹하게 됩니다. 자신들이 디자인한 옷을 홍콩의 의류 공장들의 제조를 맡기고 받아와서 팔기 시작하면서 스파 브랜드로서의 정체성을 잡아나가기 시작한 거죠.
유니클로의 영문명이 유니클로가 된 것도 바로 이때 일이에요. 원래 사명이 유니클로 클로징 웨어하우스였기 때문에 이걸 줄여가지고요, 유니클로 C라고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홍콩 공장과의 컨택 과정에서요, Q로 오타가 난 거예요. 근데 이걸 본 다다시 회장이 C보다는 Q가 멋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히려 좋아를 외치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스파 브랜드로의 전환을 통해서 매장을 점점 늘려나갔고 덕분에 일본 서쪽 지역에선 나름 어느 정도 알려진 패션 리테일 브랜드가 됩니다. 문제는요, 규모가 커졌을지 몰라도 회사는 내적으로 흔들리고 있었던 거죠. 매장 수를 늘려나가니까 그만큼 주문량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옷을 더 많이 사니까 더 싸게 팔 수 있는 데는 성공했는데요. 그게 전부 잘 팔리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대량으로 남은 재고를 세일 처분하는 악순환에 빠진 거예요. 이때 다다시 회장이 어떤 결정을 내렸냐? 일본의 패션 중심지인 도쿄로 진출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도쿄 하라주쿠에 매장을 내면서 매장 전체를 플리스로 채우는 강승부를 두기로 했어요. 플리스는 당시에 아웃도어나 하이킹을 즐기는 사람들한테는 좀 알려져 있긴 했었어요. 일반인들한테는 잘 알려지지 않은 소재였거든요. 하지만 남녀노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옷을 지향하는 유니클로에는 딱 맞는 아이템이었던 거죠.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주로 팔리던 비싼 플리스를 저렴한 가격에 팔고 여기에 집중하는 강승부는요, 그야말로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덕분에 유니클로는 일본에서 후리스 열풍을 일으키면서 매출이 급성장했고 전국적인 브랜드로 떠오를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천일 년부터 플리스 유행이 지나버렸고 매출이 주저앉기 시작했어요. 다다시가 이때 추진했던 영국 진출도 재앙 수준의 결과를 맞았고요. 결국 이전부터 오십 대가 되면 경영에서 물러날 걸 고려했던 다다시는요, 망해가던 런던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습해낸 다마스카 케니치를 사장으로 올린 다음에 회장으로 물러났죠. 성공은 하루 만에 잊어라 이야기도 바로 여기서 출발을 합니다. 다마스카 체제하의 유니클로는요, 매출 하락을 뒤집고 회복세로 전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까지 매출과 영업이익의 회복이 지속되었고요. 하지만 이천오 년 들어가지고 매출은 늘었지만 오히려 영업이익은 줄어드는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이 문제로 인해서 다마스카는 사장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고 다다시가 사장으로 경영 복귀하게 됐죠. 이 책을 보면요, 다마스카가 회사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은 마음에 지나치게 안정을 추구하는 경영을 했기 때문에 물러나게 했다, 뭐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유니클로를 평범한 회사가 아니라 글로벌 기업, 혁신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선 그렇게 해선 안 된다고 말이죠. 근데요, 실제로는 다다시가 회장이 됐을 때도 경영에서 물러난 건 아니었습니다. 다다시는요, 커리어 초창기부터 micro managing 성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런 사람들 특징이 경영에서 물러난다고 선언하더라도 실제로 물러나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남이 하는 건 미덥지 못하기 때문에 직접 다 챙겨야 하거든요. 그래서 사사건건 개입했고요. 그래서 책을 봐도 나와있지만 회장이 된 기간 동안에도 뭔가를 했다는 내용들이 계속 나옵니다. 정말로 경영에 손을 뗐다면 그럴 수가 없어요. 또 책에도 나와있지만은 다다시는 전략과 목표를 대체적으로 양적 확장에 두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내년엔 점포를 몇 개를 늘리고 내후년은 그보다 더 많이 늘리고 뭐 이런 식인 거죠. 이런 식의 목표 설정이요, 뭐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표면적인 수치는 달성할지 몰라도 그에 동반되는 부작용을 외면하게 된다는 단점이 있는 거죠. 단적으로 이천일 년부터 시작된 영국 진출, 중국 진출, 미국 진출이 죄다 실패한 것도요, 그저 그냥 매장 수를 많이 늘리는 것에만 목표를 두다 보니 생긴 문제였죠.
그러다 보니까 매장 수만 늘었지 매장들이 죄다 적자였거든요. 또 당시에 유니클로는 플리스 열풍으로 일본 내에선 전국적인 기업으로 막 떠올랐지만요, 소비자들에겐 유니클로를 입는 게 들키면 망신당한다는 유니바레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이미지가 안 좋았었습니다. 이런 기업이 성급하게 해외 진출한다고 점포만 여러 개 늘린다고 해서 좋은 성적이 나올 리가 없죠. 자, 이렇게 경영 복귀를 한 다다시지만 실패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책에서도 언급되는 해외 진출을 위한 인수들은요, 거의 대부분 다 실패로 끝났고요. 단적으로 이천사 년에 유니클로가 저가를 포기한 이후로요, 저가 브랜드로 새로 런칭한 지유의 경우를 보면요, 다다시는 책에서 구백구십 엔 청바지를 성공 사례로 소개하지만 실제로 이것도 잠깐 반짝하고 마는 것에 그쳤거든요. 지유의 정상화는 이보다 훨씬 더 뒤였고요. 그리고 다다시의 micro managing 스타일이요, 이 책에서 다룬 시기 이후에 본격적으로 문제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유니클로의 초창기 때 다다시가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업 가치를 열일곱 가지나 썼는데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네 개로 줄여라 라는 제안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늘려가지고 나중에는 스물세 개가 됩니다. 이게 바로 유니클로의 모기업인 Fast Retail Way라는 거고요. 이 엄청나게 많은 기업 가치 조항들은요, 다다시가 이걸 근거로 삼아서 임원들이나 지역 관리자들의 경영을 옥죄는 근거가 되기도 했죠. 솔직히 스물세 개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못해요. 다다시만 기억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책에서는 다다시가 언급하기로 유니클로는 자율 경영과 상향식 경영을 추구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는 다다시의 micro managing 성향 때문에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이천십 년 이후에요, 일본 내의 보도를 통해서요, 점장의 권한이 제한적이고 본사에서 지키라고 요구하는 것들은 많았다는 내용이 드러나기도 했죠. 또 신입사원의 삼 년 내 이직률이 사십 퍼센트를 넘긴다는 사실도 드러나면서 블랙기업 논란도 있었고요. 야나이 다다시는요, 목표는 현실의 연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하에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편입니다. 이거 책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몇 년 내에 매장 몇 개, 몇 년 내에 어디로 진출한다, 이런 목표가 곧잘 언급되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죠. 근데 야나이 다다시 회장은요, 그런 목표는 공격적으로 세울지 몰라도 거기에 동반되는 전략은 부재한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다다시 회장에 대한 비판의 대표적인 게 바로 이겁니다. 당연히 목표가 지나치게 높고 그걸 위한 전략은 없으니까 그만큼 책임과 부담이 조직과 일하는 사람들에게 가중되는 거죠. 앞에서 언급한 블랙기업 논란도요, 결국 이 문제에서 기인한다고 볼 수도 있고요. 자, 이처럼 야나이 다다시 회장은 단점도 많고 실패도 엄청나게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니클로가 이토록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건 다다시 회장이요, 성공에 만족하는 스타일이 아닌데다가 실패를 하면은 그걸 빠르게 인정하고 수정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보통 성공한 기업의 경영자가요, 자신이 직접 쓴 책에서 실패를 언급하는 경우 많지 않습니다. 실패를 실패답지 않게 묘사하는 데 집중하고 성공만 막 부풀려서 얘기하죠. 하지만 다다시 회장은 그 반대였던 거죠. 실패에 대한 얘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실패를 바탕으로 해서 방향을 적극적으로 수정해 나갔기 때문에 지금의 유니클로가 있을 수 있었던 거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요, 실패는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사고의 문제점은 뭐냐면요, 실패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도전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이걸 넘어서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태도로 이어지는 거죠. 문제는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배우는 게 없다는 거예요. 빠르게 내가 실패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걸 수습한다면 상황을 충분히 개선시킬 수 있어요. 근데 애초에 내가 실패했다고 인정하지 않는다면 수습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는 계속해서 더 커지는 거죠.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본 야나이 다다시 회장의 진정한 강점도 바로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성공이든 실패든 그게 엔딩이고 그게 끝이 아니라 계속 현재 진행형이고 그 와중에 현재의 단면, 그 현재의 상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의 성공은 이미 지난 일이기 때문에 잊어야 하는 거고, 실패를 겪는다 해도 문제를 수정하고 개선하면요, 그 실패도 어제의 실패가 되지 영원한 실패가 되는 게 아니란 겁니다. 유니클로가 세계적인 스파 브랜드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런 유연성 덕분인 거고요. 자, 오늘의 교훈은 이겁니다. 인생은 늘 현재 진행형이다. 많은 기업들을 조사하다 보면요, 성공 요인들이 시간이 지나서 실패 요인으로 뒤바뀌는 걸 정말 흔하게 목격하게 됩니다. 성공이나 실패는 어떤 결과가 아니라 그냥 그저 현재의 상태일 뿐이란 거죠. 그래서 만약 뭔가 잘못됐다면 빠르게 인정하고 수정을 하고 개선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몇 번 넘어졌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이야기하지는 않거든요. 몇 번 다시 일어섰느냐가 우리가 누군지를 보여주는 거죠. 이러한 관점은 야나이 다다시 회장의 일승 구패 정신에서도 잘 드러나죠. 만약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성공은 하루 만에 잊어라를 읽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자, 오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요, 따봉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